안전 안전운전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잘 될 거야. 네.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오십일 분, 오십 분. 여기는 서종 아이씨 바로 옆에 있는 소구니 마을입니다. 방금 고객분 내려드렸고요. 여기는 양평 문월입니다. 또 오지로 왔습니다. 아, 주말에는 괜찮은 동네인데요. 근데 평일 오늘 화요일인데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대기를 해보고요. 없으면 버스를 검색해서 버스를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 앞에 고속도로가 저게 예, 추, 그 양양 가는 고속도로고요. 어, 동해안으로 가는 고속도로고, 요 앞에가 바로 서종 아이씨입니다. 네. 요 건너편에서 저기 앞에가 버스 정류장인데 그 양평으로 가는 버스가 오고 있다네요. 네, 어제 오늘 아침에 그 네, 백라이트 장착했습니다. 아, 예. 죽이지 않습니까? 아, 이거 옆에 세워두면은 여기 기스가, 기스가 날 것 같아가지고, 아, 전원을 끄니까, 아, 이렇게 또 쓰네요. <laughs> 네, 원래 사만 원인데요. 어, 고객분께서 오다가 주유소 좀 들리고, 주유소 넣어서 이제 주유소 들려가지고 기름도 넣고, 그다음에 대기 조금 했다고 만 원을 추가해 주셨습니다. 그냥 명목이고 차비하라고 주신 것 같더라고요. 네, 일곱 시 일 분 지금 저기 강 건너, 강 건너에서 남양주 금남리, 금남리에서 천호동 가는 게 삼만 삼천 원 떠 있네요. 여기는 마석이랑 가까우니까, 마석이랑 가깝고 하니까, 어, 가격이 한 요 정도밖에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좀 더 깊숙이 들어가면 업단가들이 나오는데, 어, 힘들죠. 지금 차들이 많이 다녀서 전동길 타고 다니기가 되게 위험합니다. 나오는 이 동네는 버스가 일찍, 일찍 끊겨가지고요. 지금 버스, 양평 가는 버스가 오고 있습니다. 그 버스를 타고 양평 시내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 거야.
운전사 입구 검진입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나 비상 발생 시 운전석을 다음 정류소는 세미원 앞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저는 신사임당을 좋아합니다. 진짜 좋아합니다. 네, 현재 시간 아홉 시입니다. 여기는 원래 건대로 가기로 했는데 갑자기 바뀌어가지고 구의역으로 왔습니다. 네, 구의역 먹자 바로 구의역 밑에고요. 어, 저기 한전, 한전 입구에다가 주차를 시켜드렸는데 차가 모닝입니다. 모닝. 모닝이었는데 세 분이 타셨어요. 세 분이. 남자 세 분이. 와, 저는 이게 안 실릴 줄 알고 되게 난처했는데 한 분께서 다리를 벌리셔가지고 이거 사이에 놓고서 탑승을 해주셔가지고 어, 거의 한 시간 가까이 운행을 하고 왔는데 죄송하네요. <laughs> 여기 저기 광진구청 앞쪽으로 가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 분, 여기는 성남, 성남 창곡 위례입니다. 청, 창곡 위례 상가죠. 제가 좋아하는 동네고요. 좀 더 내려가는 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이 건물에서 안양 석수동 가는 거가 떠가지고요. 잡았습니다. 삼만 오천 원. 현재 시간 열 시 사십칠 분, 여기는 관악역 뒤에 석수동입니다. 관악역 뒤에 석수동이고요. 저는 석수역 뒤에 석수동 쪽으로 해가지고 콜 없으면은 금천구 쪽으로, 네, 금천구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독산동 쪽이죠. 그래서 커피를 사주셨네요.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현재 시간 열한 시 삼십일 분, 여기는 성남시청 뒤에 동부아파트입니다. 네, 코오롱 동부아파트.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어우, 단독 배정, 단독 배정권을 안 썼는데 저한테 콜을 주더라고요. 그, 알고 보니까 여성분이신데 스틱 차량입니다. 자가용 스틱. 처음 봤습니다. 네, 스틱 차량이어서 저한테 콜을 준 것 같습니다. 제가 스틱을 체크해, 체크해 놨거든요. 스틱 가능으로. 저는 여기서 야탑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을 확인하시고 현금으로 받아주세요.
네, 열두 시 오십 분, 열두 시 오십 분 여기는 도곡동, 예, 역삼동 같은 도곡동입니다. 싸리고개 앞에 주차시켜 드렸고요. 어, 저는 여기서 이제 역삼역 쪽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바로 중계동 가는 게 떠가지고 잡았습니다. 중계동. 네. 중계동 가서 이어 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한 시 이십육 분. 여기는 중계동 성원 일 차 아파트입니다. 네, 저는 노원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노원역. 네. 중계역은 먹자가 없죠. 노원역 가야 됩니다. 상계역은 좀 멀고. 이제 복귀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복귀콜이죠.
아, 역시 완충하고 나오니까 벌써 끝날 때도 배터리가 한 칸밖에 안 달았네요. 오늘 양평에서 언덕길도 올라가고 했는데.
현재 시간 두 시 십칠 분, 여기는 갈매동입니다. 별내역 뒤쪽에 갈매동. 아, 한 콜, 삥콜 한 콜만, 만원짜리 한 콜만 더 타면은 목표 달성인데, 아, 아쉽네요. 삥이라도 하나 별내 가는 거 있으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오늘 양평을 갔었는데, 양평에서 언덕도 올라갔는데 배터리가 한 칸 남았네요, 한 칸. <laughs> 와, 뭐 테슬라랑 거의 비슷하네요. 다행입니다. 아, 네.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오늘 또 이게 한잔 하자 해가지고요. 아, 다시 한잔 하러 왔습니다. 네. 오늘 목표 달성을 못 해가지고 저는 내일 모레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 안전운전하세요. 잘 될 거야.